네, 7시 47분입니다. 영화 얘기하겠습니다. 영화 속에도 질병과 관련된 게 많죠. 저는 이번 이 사태를 보면서 감기, 엄지훈, 그러니까 누가 주연했던 감기라는 영화가 갑자기 생각났었습니다. 극장가도 영향을 미칠 겁니다. 오동진 영화평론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분명히 문화 쪽에도 영향이 많죠.
이제 영향이 점점 나타나겠죠. 뭐 스포츠 쪽에서는 뭐 프로야구 경기 단체로 취소가 되고요.
네,
뭐 그런 사태가 있는 거 보면 아무래도 극장 가도 사람이 굉장히 많이 몰리는 곳이기 때문에 지금 이번 주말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주중 상황은 어쨌든 그 극장에서는 지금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만 주말에 그 관객 수가 얼마나 격감할지 좀 저도 좀 주시하고 있고요.
아, 네, 아,
주중 상황, 어제 오늘 상황은 오히려 지금 그 재난 영화가 있습니다.
네,
지금 재난 영화가 막 개봉된 그 작품이 한 편이 있는데요. 샌 안드레아스라고요.
네.
이 작품은 오히려 관객들이 약간 몰리는 경향을 보이고 있는데 아마도 비슷한 좀 그 동질감 같은 것을 느껴서 그러지 않을까 하는 생각 좀 해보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저는 사실 그거 보러 갔더니 표가 없어가지고 다른 영화를 하나 봤습니다만,
네. 아유, 영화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저 좋아합니다.
네.
영화 감독이 한때는 꿈이었습니다.
네. 아, 네네.
<laughs> 전염병 문제를 다룬 영화들이 참 많은데요. 저 감기를 봤었거든요.
네. 아까 감기 말씀하셨고요.
네, 네.
그 전에, 그러니까 감기는 2013년도에 나온 영화고, 2012년도에는 이런 공기에 의한 전염성은 아닙니다만, 그 연가시라는 작품이 한 편 나왔었죠.
네, 네. 네.
그래서 갈증을 유발하는 그런 전염병이 돌아서 또 우리 사회를 공포에 몰아넣는 얘기를 그린 박정호 감독의 연가시가 있었고요.
아, 네.
2013년도에는 지금 말씀하신 김성수 감독의 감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등등을 보면서 영화가 조금 사회를 앞서서 예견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네, 영화 감기는 지금의 그 메르스 사태하고 매우 유사한 그런 여러 가지 어떤 그 이야기 구조를 갖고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영화가 이제 이런 문제에 앞서서 어떤 문제를 제기하기도 하는데 또 그 속에서 답을 찾을 수 있기도 하지 않습니까?
네.
문화라는 것이 위로도 되고 또 방향을 가르쳐주고 그러니까.
네. 그렇죠.
예.
감기에서 나오는 모든 얘기가 지금 우리가 현재 뉴스에서 보는 얘기랑 똑같습니다.
네네.
그리고 뭐 보건당국의 우왕좌왕이라든가, 정보 공개가 잘 안 된다든가, 컨트롤 타워가 부재한다든가, 그래서 사람들의 궁극적으로는 사람들의 인권이 자꾸 유린되거나 또는 비교적 사회가 폐쇄화되거나 어떤 그 계엄령화 같이 되는 공포정치화되는 어떤 그런 이야기 구조를 갖고 있는데요.
네, 네. 아하, 네. 예. 네. 네.
지금 그 영화 초반에 영화에서 보였던 얘기가 지금 우리 사회에서 이 메르스 문제를 두고 초반에 벌어지는 어떤 여러 가지 얘기랑 똑같은 것 같고요.
네.
결국은 영화에서 보여주는 해법은 사회를 투명화시키는 거인 것 같습니다. 정보를 좀 정확하게 공개하고 그리고 국민들과 허심탄회하게 정보를 나누고 그리고 그 대책을 같이 논의하는 어떤 구조, 그러니까 그런 열린 사회의 구조라고 하는 것들이 이런 문제들을 조기에 좀 진단하고 또 대책을 마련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지 않느냐, 이런 것이 이제 영화 감기에서도 보여준 얘기입니다.
네. 네네. 네. 예. 네. 카더라 통신이 왜곡되는 통신을 통해서 퍼뜨리는 바이러스는 정말로 심각한 거죠.
그렇죠. 네. 그게 더 사실 영화 감기가 얘기하려고 하는 것은 바이러스 문제뿐만이 아니라 우리 사회 속에서 돌아다니는 지금 말씀하신 왜곡된 정보의 어떤 그런 바이러스에 대한 얘기이기도 하고, 과연 그것을 사회가 건강하게 그것을 견뎌낼 수 있느냐, 이러한 얘기를 하는 것이 영화 감기였고요.
네. 그렇죠. 왜곡된. 네. 네네.
어쩌면 지금도 메르스의 문제를 포함해서 우리 사회가 이러한 여러 가지 위기 상황을 견뎌낼 수 있는 건강성을 지니고 있느냐, 이런 부분들을 가늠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네.
참 그 영화가 극장가가 흥행 중인데 영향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글쎄 요즘 어떤 나타나겠죠.
네. 아무래도 영향이 이제 더 크게 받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네.
극장은 보통 작은 극장은 100석에서부터 큰 극장은 800석 정도이기 때문에, 그리고 극장 멀티플렉스 다 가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만은 주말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공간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특히 이제 어린이 영화 같은 경우는 이제
네.
부모들께서 아마 아이들을 극장에 보내는 것을 굉장히 꺼려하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 극장가도 사실 힘들게 힘들게 와서 지난 5월 중반부터 살짝 정상화를 되찾기 시작했는데요.
네. 네. 네.
이렇게 이런 상황에 이제 도래하면은 극장가도 굉장히 힘들어지는 거겠죠.
그렇죠.
이게 비근한 예로 사실은 세월호 사태 때 극장가 굉장히 침체돼 있었습니다.
또 네네. 어려웠죠. 재난영화 시즌이 지금 돌아오는데 짧게요.
그렇죠.
어떤 게 올해 개봉될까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샌 안드레아스가 일단 개봉이 됐어요.
네, 그렇더라고요.
재난 영화가 이제 최근에 소재는 아무래도 지진, 해일 등등의 소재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만큼 이제 지구의 여러 가지 어떤 재난적 상황이라고 하는 것이 일본이나 또는 여러 나라에서 보는 것처럼 이제 환경의 변화에 따른 대지진 사태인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샌 안드레아스도 아마 그런 부분 때문에 유사한 일들이 주변에서 벌어지니까 영화에서 어떤 해법을 보여주는가를 확인하기 위해서라도 관객들이 이런 영화를 찾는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대리만족인 것 같아요. 이 재난 영화에서는 재난이 벌어져도 어떻게든 인간이 극복해내거든요.
네, 네. 또 살아가죠. 네, 네.
아마 그런 것들을 확인하고 싶으신 거겠죠.
네. 하여튼 뭐 스포츠든 영화든 이승엽 선수의 400호 홈런 같은 막 그런 거 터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고맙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동진 영화평론가였습니다. 7시 3분입니다.